어머, 어머야, 저 학교 무너지는 거 아이가?
지금 대략 한 열두 군데, 열세 군데 정도 됩니다. 남구가 거의 대부분이고요.
네.
북구는 한 두 군데 정도 되네요. 운동장 침수랑 그다음에 이제 교사동에 이제 좀 침수가 이제 운동장에 있는 물들이 다 이제 교실로 이제 교실보다는 이제 교실이죠.
네.
뭐 일 층이니까 일 층에 좀 침수가 좀 되고, 그리고 나무도 조금 뭐 간혹 이제 한두 그루씩 뽑혀 나갔고, 그리고 뭐 담장도 일부 조금 훼손된 데도 있고, 특히 뭐 거의 대부분 그런 거고, 그리고 뭐 대영중학교는 아까 뉴스 나왔다시피 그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산사태가 뒤에 난 걸로 보이는데 지금 산, 네.
네네네. 주차장 쪽에.
아, 주차장 쪽에. 그럼 혹시 지금 인명 피해는 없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예. 현재까지는 저희는 인명 피해는 없습니다.
아, 지금 학교는 지금 휴교 상황인가요?
이게 뭐 제가 알기로는 이 등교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학교 지금 등교를 안 하는 것이고, 안 하고.
예, 예. 학생들은 등교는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